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스가랴 파노라마 7장입니다. 금식 애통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요절은 5절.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5월과 7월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7장의 중심점은 금식 애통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에 있습니다. 어째서 금식 문제가 대두되었느냐 하면 베델에서 사람을 보내어 이제도 5월간에 울며 재개하리이까 3절, 즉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이 마당에도 느부갓네살 왕이 5월 7일에 성전을 불태워버린 것을 열왕기하 25장 8절 생각하고 금식하고 애통해야 되느냐 하고 물어왔기 때문입니다. 도표를 보시면 금식, 애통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를 중심으로 1. 베델에서 사람을 보내어 우리가 여러 해 동안에 행한 대로 5월간에 울며 재개하리이까 하고 묻습니다. 2. 하나님은 금식과 애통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반문하시면서 전혀 너희를 위하여 한 것이라 책망하십니다. 3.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라 하시면서 4. 인애와 긍휼을 베풀라 하였으나 5. 그들이 청종하기를 싫어하므로 6. 큰 노를 발하여 7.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함과 같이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고 경고하신 대로 심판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7절 이제도 금식하며 애통해야 하는가? 둘째 단원 8절에서 14절 청종치 아니함으로 심판을 당했다. 주제 금식 애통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기억 금식 문제는 주님 당시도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하고 마태복음 9장 14절 비판한 문제요. 오늘날도 여전히 이슈가 되어 있습니다. 니은 그런데 하나님의 답변은 금식과 애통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하고 반문하시면서 전혀 자기를 위하여 한 것이 아니냐 하십니다. 5절에서 6절. 어찌하여 자기를 위한 것이라 하시는가? 디귿. 첫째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했기 때문입니다. 즉 예루살렘이 심판을 당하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깨달아 결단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의문으로 했던 것입니다. 둘째로 그리하여 결국은 금식이 자기 자랑이나 공로로 변질이 되었고, 셋째로 내가 금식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시리라는 보상의식에서 했기 때문이요. 넷째로 금식하면 만사가 형통한 양 미신적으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리을. 그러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이 무엇인가는 자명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요. 7절 인애와 긍휼을 베푸는 것이라 하십니다. 9절 첫째 단원 1절에서 7절 이제도 금식하며 애통해야 하는가?
다리오 왕 4년 9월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1절 1. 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 종자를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가로되 우리가 여러 해 동안에 행한 대로 5월간에 울며 재개하리이까 하매 2절에서 3절 기역 다리오 왕 4년이라 하면 스가랴에게 처음으로 말씀이 임한 지 2년이 지난 후요. 1장 1절 성전 재건이 거의 완성이 되어갈 무렵입니다. 이처럼 성전이 재건이 되고 있는 이 마당에 이제도 성전이 파괴당한 것을 기념하여 금식하며 통곡해야 하는가 하는 물음이 제기되었던 것입니다. 2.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5월과 7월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4절에서 5절 기역 하나님의 답변은 베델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도 해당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5월의 금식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19년 5월 7일에 여호와의 전과 왕궁을 사르고 한 것을 열왕기상 25장 7절에서 8절 애통하며 한 금식이고, 7월의 금식은 유대인들이 대량 학살을 당한 것을 예레미야 41장 1절에서 3절 기념하여 금식한 것을 가리킵니다. 8장 19절에 보면 저들은 4월의 금식, 5월의 금식, 7월의 금식, 10월의 금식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니은 그런데 이렇게 한 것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하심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이는 의외다 싶은 대답이요, 우리의 골수를 찌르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행한 금식에는 공로의식, 보상의식이 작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이렇게 몸을 괴롭히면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리라고 여긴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슬람권과 유대인들은 금식을 자주 하면서 금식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공로가 되는 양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금식, 작정기도 등에 대한 공로의식, 보상의식이 있다는 점입니다. 디귿 그래서 너희의 먹으며 마심이 전혀 자기를 위하여 먹으며 자기를 위하여 마심이 아니냐 하십니다. 6절 5절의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와 6절의 전혀 자기를 위하여라는 말씀이 날카롭게 대조를 이루고 있음을 깊이 유념해야만 할 것입니다. 3. 여호와가 이전 선지자로 외친 말을 너희가 청종할 것이 아니냐 하십니다. 7절 상반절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기역 그때에는 예루살렘과 사면읍의 백성이 거하여 형통하였고 남방과 평원에도 사람이 거하였느니라 하십니다. 7절 하반절 즉 선지자들로 하신 말씀을 청종했을 때는 지금의 황폐한 예루살렘과는 정반대로 형통하고 평안했다는 말씀입니다. 역사서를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한 선한 왕의 치세에는 나라가 번영하고 평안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둘째 단원 8절에서 14절 청종치 아니함으로 심판을 당했다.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8절 4 만군의 여호와가 이미 말하며 이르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피차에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하십니다. 9절 기역 9절에서 10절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말씀하는 내용인데 공의, 인애, 긍휼, 즉 공의와 사랑을 베푸는 것이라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금식하지 않아서 멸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했기 때문에 심판을 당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율법의 정신을 한마디로 요약한 말씀으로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니은 <clears throat> 그러므로 주님께서도 당시의 의식주의자들에게 자주 인용하셔서 책망하신 말씀인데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하고 비난하는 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가서 내가 긍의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하셨고 마태복음 9장 11절 13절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먹는 것을 시비하는 자들에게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다면 무죄한 자를 죄로 정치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마태복음 12장 2절 7절 저들의 외식적인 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5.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남을 해하려 하여 심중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청종하기를 싫어하여 등으로 향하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굳은 어깨로 향하며 10절에서 11절 기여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니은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신으로 이전 선지자를 빙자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함으로 하십니다. 12절 상반절 여기 하나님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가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고 나 여호와의 신은 성령을 가리키고 다 전달하는 통로는 선지자를 빙자하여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대언케 하셨으나 듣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디귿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로 말씀하시기를 너희 열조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었으되 부지런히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를 청종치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열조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하십니다. 예레미야 7장 25절에서 26절 이유 그리하여 큰 노가 나 만군의 여호와께로서 나왔도다 하십니다. 기역 <clears throat> 이 진노는 폭군의 포악한 노가 아니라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하신 8장 1절 사랑의 발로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꿔치기 함으로 마치 음부같이 되어서 질투와 분노를 일으키시게 한 것입니다. 7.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은즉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고. 13절 기역 회리바람으로 그들을 그 알지 못하던 모든 열국에 해치리라 한 후로 이 땅이 황무하여 왕래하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으로 황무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14절 이렇게 되어서 열국에 해침을 당함, 즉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는 점을 회상케 하십니다. 니은 금식이라는 주제를 마치기 전에 한 가지 부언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셨습니다. 58장 6절 이를 윤리나 교훈으로만 여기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중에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어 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주신 구속사역, 즉 복음의 능력으로만이 가능하여질 말씀입니다. 디귿 성경은 크게 하나님이 자기 아들 그리스도를 통하여 해주신 일과 그 은혜를 입은 성도들이 해야 할 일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시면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금식이라는 고행이 아니라 힘을 얻고 더 얻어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라는 점을 명심해야만 하겠습니다. 8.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이제도 금식하며 애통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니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디귿 그리스도께서 해주신 일과 우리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